안녕하세요, 훈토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피카츄와 이브이 초콜릿과 핑크퐁 아기상어 아빠상어 젤리, 포켓몬 피카츄 꼬부기 음료수 요렇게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카츄 초콜릿입니다. 정말 귀여운 피카츄 초콜릿. 과연 어떠한 맛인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브이 초콜릿, 이브이 초콜릿. 정말 귀여운 이브이 초콜릿입니다. 이브이 초콜릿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보다는 피카츄가 더 맛있네요. 아기상어 젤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상어 젤리. 자, 아기상어 젤리입니다. 상어 같은 경우는 자, 위에 여기 지느러미 있죠? 지느러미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핑크퐁 젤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핑크퐁 젤리. 핑크퐁은 위에 왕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왕관. 핑크퐁. 아빠상어입니다.
자, 아빠 상어도 마찬가지로 위에 지느러미 먹도록 하겠습니다. 삭스핀입니다. 피카츄와 이브이, 아기상어, 핑크퐁, 아빠상어까지 먹었습니다. 이제 음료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음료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귀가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귀엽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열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애플 사과맛 음료수입니다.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 굉장히 맛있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닫아줍니다. 꼬부기 음료수입니다. 꼬부기도 이렇게 뚜껑을 열어주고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스베리 맛입니다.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 비타민이 부족할 때 여러분들 요 꼬부기 음료수를 마셔보시기 바랍니다. 꼬부기를 이렇게 돌려서 마찬가지로 닫아줍니다. 초콜릿과 젤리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뇨가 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포켓몬 초콜릿과 핑크퐁, 아기상어, 아빠상어 젤리, 포켓몬 음료수까지 먹어봤습니다.